임대차 분쟁 내용. 임차인 A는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세 사십만 원으로 임대차 하여 살던 중 변기가 부서져 화장실 사용이 어렵고 누수로 벽면에 곰팡이가 확산되어 냄새로 임차인의 고통이 심했다. 임차인 A가 임대인 B에게 수선을 요청했지만 해결이 되지 않았다. 분쟁에 대한 법적 해설. 임대인은 민법 제육백이십삼 조에 수선 의무를 부담합니다. 즉 임차인이 사용 수익할 수 있도록 유지해 줄 의무를 임대인이 부담하는데, 임대인이 주택을 수선해 주지 않을 경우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고, 수선이 끝날 때까지 차임의 전부 또는 일부의 지급을 거절할 수 있으며, 사용 수익할 수 없는 부분의 비율에 따른 차임의 감액을 청구하거나 나머지 부분만으로 임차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조정 내용. 임차인에게는 한 달 월세를 면제해주고 보증금을 돌려주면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는 것으로 조정이 성립되었습니다. 사람의 대변 활동은 삶의 기본적인 요소인데 임대인이 화장실을 수선해 주지 않아 임차인이 학교나 지하철로 화장실을 찾아다닌 것은 임대인이 수선 의무를 심각하게 위반하였다는 법적 해설을 내렸습니다. 해피 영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